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을 돌아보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올 한 해는 저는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 한 해를 꽉 차게 보내면서 되게 많이 성장한 한 해예요. 제가 유리 멘탈로 성장을 하는데 원래는 창호지 멘탈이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유리 멘탈이라는 뜻이 되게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는데 유리를 두드려 보면은 단단하잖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저는 창호지 멘탈에서 유리 멘탈로 성장한 게 되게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은 전 주로 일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제가 원래 제 유튜브를 초기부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원래 백수 유튜브로 시작을 했었잖아요. 30대 백수. 그래서 굉장히 무기력하고 좀 우울하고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었어요. 면접에서도 계속 떨어지고 좀 계속 세상에 거부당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올해 초에 1월 2일 날 처음으로 입사를 했었는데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린 적은 없어요. 근데 제가 회사를 입사하고 적응을 그렇게 잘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힘들었던 게 제가 느끼기에는 일적인 것도 좀 자신이 없었는데 일적인 게 아니라 제 성격적인 것 때문에 좀 피드백을 되게 많이 받았었어요. 요구도 많이 받고. 그러니까 말이 너무 없다거나 좀 왜 이렇게 밝지 못하냐? 이런 식으로 저는 좀 밝게 해라 이런 식으로 요구를 당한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한번 그렇게 모두 많은 사람이 있는 자리에서 제 타고난 성향이나 성격적인 걸로 안 좋은 피드백을 들으니까 더 뭔가 기가 죽어가지고 더 말을 못하겠는 거예요. 어떤 말을. 그러니까 스몰 토크도 못하겠고 내가 무슨 말을 하면 좀 이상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까? 그런 무의식 중에 그런 걱정이 들었던 것 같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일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진짜 이 일을 하고 싶은 게 맞나? 아, 내가 이 일에 재능이 있나? 이 일을 잘 할 수 있나? 이 일이 나한테 미래가 있나? 이런 생각까지 생각에 꼬리를 꼬리를 물고 계속 부정적인 방향으로 가다 보니까 제가 5월 달쯤에 퇴사를 말씀을 드렸었어요. 사실 굉장히 방황을 많이 하다가 정말 가고 싶어서 들어간 회사인데 퇴사를 말씀드리기까지 한 2달간 진짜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만큼 많이 결심을 하고 퇴사를 말씀드렸던 건데, 그때 이제 회사에서는 바로 퇴사를 이제 받아들여 주지 않고 좀 감사하게도 좀 더 해봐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때는 다시 다니기로 결정을 하면서 이번에 한번 좀 제대로 해보자 그렇게 결심을 했었는데요. 근데 또 상황이 쉽게만 풀리지 않았던 게 한 8월 말쯤에 이번에는 실력에 대해서 좀 많이 안 좋은 피드백을 받았었어요. 그러니까 제 실무 능력이 이제 생각해보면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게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업계 들어와서 한 번도 제대로 노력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사실. 왜냐면 제가 휴학도 오래 했고 회사 생활이라는 것 자체를 되게 늦은 나이에 시작을 했어요. 거의 29대 사무직 같은 거를 처음 시작해서 그 전에는 막 스파 브랜드에서 옷 팔고 이랬었거든요. 왜냐면은 돈을 모아야 되는데 서울 생활을 하려면 돈이 없어가지고 그런 생활을 좀 오래 하다가 사무직 자체를 처음 했었는데 첫 회사부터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서 사회생활 하면서 상처를 좀 많이 받으면서 기도 많이 죽어 있었고 그러면서 뭔가 실무적으로 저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발전적이고 생산적인 노력을 하기보다는 그냥 너무 스트레스만 많이 받고 회사 가는 게 너무 스트레스고 그러면서 좀 저를 갉아먹는 데 에너지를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뭔가 나는 항상 힘들어 막 이런 느낌만 있고 실제로 노력을 하진 않았어요. 그러면서 그냥 허송세월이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내년에 연차가 5년 차인가 그런데 그러니까 실력은 신입만도 못한 실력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회사에서도 회사는 당연히 실무 능력을 평가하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올해 저한테 말씀을 하셨던 게 회사에서도 올해까지만 너를 기다려줄 수밖에 없다. 그 뒤에는 좀 함께 가기 어려울 것 같다라고 거의 그 정도까지 단호하게 말씀을 하셨었어요. 근데 저도 좀 이때 놀랐던 게 저한테 예전 같았으면은 제가 창호지 멘탈이기 때문에 아 역시 나는 안 되는구나 하면서 정신적으로 좀 굉장히 많이 무너졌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좀 그동안 마음이 많이 단단해져서 생각보다 이 사실을 좀 덤덤하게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물론 많이 힘들었죠. 많이 힘들었는데 어떻게 받아들였냐면 아, 내가 진짜 마지막 기회구나. 그리고 나도 이번에 안 되면은 그냥 이 길이 내 길이 아닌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해야겠다. 그렇게 진짜로 받아들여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노력하기는 어렵겠지만, 왜냐면 사람이라는 게 한 한 달 노력하면은 또 해이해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내가 힘 닿는 데까지는 노력을 해보자. 적어도 내가 할 수 있는 한, 그러니까 내가 만족할 만큼은 노력을 해보자 라고 다짐을 했었어요. 그때가 8월 말에 그런 이야기를 들었으니까 9, 10, 11월, 사실상 12월은 이미 다 평가가 나왔을 거고 한 3, 4개월밖에 없는 상황에서 실무 능력을 올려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그 3, 4개월 동안 진짜 노력을 나름 했었어요. 좀 제 신체적, 육체적 체력이, 능력이 닿는 한 저는 좀 최선을 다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자신한테 좀 떳떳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책도 많이 읽으려고 노력했고 주말에도 출근을 한 적도 있고 또 제가 맡은 프로젝트를 잘 해내고 싶어서 계속 야근도 하고 또 실제로 제가 맡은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좋은 성과도 나왔어요. 그리고 주말에도 관련된 거 계속 보러 다니고 평일에도 끝나고 수업 들으러 다니고 아침에 조금 남들보다 일찍 출근해서 공부하고 책 읽고 그리고 좀 체력이 떨어졌다. 나 이 정도면 노력하는 거 아니야? 싶을 때마다 다시 좀 정신 차리고 너 또 해이해지고 있어. 이런 식으로 계속 좀 정신을 차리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떠냐? 지금은 좀 자연스럽게 내년에도 같이 일하는 것으로 된 것 같아요. 그렇게 되었고, 그러니까 잘 된 거죠. 그리고 저도 스스로 제가 지난 3, 4년 동안 이 업계에 들어와서 실력이 는 것보다 올해 1년 동안 는 게 훨씬 많아요. 업무가 정말 많이 늘었고 그냥 업무 외에도 그냥 회사 생활하는 거에 있어서도 많이 늘었고 그리고 제 스스로 이렇게까지 노력을 해본 적이 없던 것 같아요. 일을 하면서. 그냥 항상 난 출퇴근하는 것만으로도 힘들어 이런 식으로 안주하지 않았나 현실에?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식으로 안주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출퇴근하는 거 힘들죠. 누구나 돈 버는 거 힘들고. 근데 문제는 저는 그런 식으로 안주하는 거에 만족을 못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사람, 안, 그냥 출퇴근하는 것만으로 만족을 하는 상황이면 그냥 그렇게 살면 상관이 없는데 저는 일을 잘하고 싶어하는 사람이고 일을 사랑하고 싶어하는 사람이고 일을 즐기고 싶어하는 사람인데 일을 즐기려면 일을 잘해야 되잖아요.
근데 일을 잘하고만 싶어하고 욕심은 많고 마음은 급한데 노력을 안 하면은 그 내 현실하고 이상하고 그 괴리감 때문에 너무 마음이 괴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 3, 4년은 괴로워만 한 것 같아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러니까 주어진 그 자원 안에서 좀 최선을 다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올해를 돌아보면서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너무 일에만 제 모든 에너지가 집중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일을 빼면은 거의 남는 게 없어요, 올해는. 그래서 좀 다이어트를 했는데도 다이어트도 좀 잘 안 됐고 스트레스를 여전히 먹는 걸로 좀 많이 풀고 있고 그래서 건강관리도 좀 많이 못했고 그래서 지금 건강도 좀 많이 안 좋기도 하고 건강이 안 좋으니까 좀 지금도 사실 원래 이만큼 낮아져 있던 데서 이만큼 올라온 거지 아주 잘한다고 볼 순 없거든요. 그러면은 저는 더 많이 노력하고 싶은데 사실 사람이 몸이 힘들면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스트레스 관리도 좀 실패했던 것 같아요. 일단 너무 힘들었던 고 상반기에는 너무 힘들었어요. 그냥 회사에 적응도 잘 못했고 그래서 이제 2025년에 저의 제일 큰 목표는 건강입니다. 일단 제일 시급한 거는 살을 빼는 건데 한 20kg 정도 빼는 게 목표이고요. 그래야 약간 건강한 범위 내에 드는 몸무게가 된다고 <coughs> 하더라고요. <coughs> 건강을 위해서 몸무게를 빼야 되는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 남자친구랑 같이 살고 있는데 올해 제가 힘들다는 이유만으로 남자친구한테 너무 많은 부담을 줬던 것 같아요. 예민하게 굴고 약간 나 힘드니까 너가 다 이해해야 돼 하면서 좀 주변 사람들을 많이 좀 힘들게 했던 것 같아요. 나 힘들다고 좀 많이 징징대고 제 감정을 너무 스스로 소화하지 못하고 힘든 얘기만 너무 하고 그랬던 게 좀 제일 많이 후회가 됩니다. 그래서 2025년에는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돌보는 것, 너무 일에만 매몰되어 있지 않고 내 삶을 잘 돌봐야 일도 잘 할 수 있다. 이거를 좀 명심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도 좀 더 열심히 하고 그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어쨌든 많이 성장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마음이 진짜 많이 단단해졌어요.
저의 좀 듬직한 보호자가 되어가지고 올해에는 창호지 멘탈에서 유리 멘탈로 강화가 됐으니까 내년에는 좀 이중 샤시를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끝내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